하루 한 절 1분 묵상. 주님께서 싸우시리라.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. 출애굽기 14장 14절 말씀. 홍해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절망에 빠졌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두려워하는 그들에게 잠잠히 신뢰하라고 말씀하십니다. 이 싸움은 우리의 싸움이 아니라 주님께서 친히 싸우시는 싸움이기 때문입니다. 우리의 역할은 그분을 신뢰하고 지켜보는 것입니다. 주님, 제 힘으로 싸우려 했던 모든 것을 내려놓습니다. 저를 위해 싸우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잠잠히 주님의 승리를 바라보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